네, 안녕하세요. 91번째가 아닌 92번째 만화를 보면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뭐 종류도 많긴 하지만 예, 제가 또 특히 좋아하는 Jumpstart이라는 만화인데요. 두 학생의 내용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핵심 단어가 무엇이 있는지 그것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 wonder if, I wonder if. 이거는 뭐 가정법이 아니라 if 뒤에 절 내용이 뭐뭐인지 뭐뭐일지가 나는 궁금하다. wonder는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혹시 if 뒤에 내용이 뭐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해. 그런지 아닌지 궁금해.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Aliens는 잘 아시다시피 외국인이죠. 아, 외국인, <laughs> 외계인이죠. 오늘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뭐 또 다른 표현에 있어서 intelligent life. 그래서 life라는 거는 생명이죠. 그래서 어떤 지적 능력을 갖고 있는, 지적을 가진, 지적 능력을 가진, 제가 잘못 썼습니다. 제가 오늘 제가 하고도 준비를 하고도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지적 능력을 가진 생명체, 지적 능력을 잘못 썼네요. 그래서 intelligent life 의미는 지적 능력을 가진 뭐 외계 생명체, 지구에 있지 않으니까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고, wouldn't it be 형용사 if 절이 따라올 때 해석은 이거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가정법 과거잖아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과거로 해석하면은 의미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현재로 해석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즉, if 뒤에 절 뒤에 나오는 내용, 조건절의 내용이 가정법 내용이 이라면, 뭐뭐 한다면, 했다면으로 하시지 마시고 그냥 뭐뭐 한다면 wouldn't that be, wouldn't it be, 그것이 형용사, 형용사 하지 않을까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 avoid, avoid는 뭐뭇을 피하다 또는 어떠한 뭐 행동이나 일이 진행을 뭐 방지하다, 뭐 prevent랑 거의 같은 의미가 되겠죠. 중요한 거는 동사는 뭐 대체적으로 투부정사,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도 있겠지만 이 avoid라는 동사는 대표적으로 반드시 ing 동명사만 목적어로 뒤에 취할 수 있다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ambush 하는 거는 숨어 있다가 말 그대로 숲 같은데 숨어 있다가 적을 이제 매복해 있다가 적을 또는 어떤 뭐 목표 대상을 습격, 공격. 그래서 뭐 반드시 군인이 뭐 숨어 있다가 적군을 공격하는 걸 떠나서 뭐 먹이 사냥에 나선 뭐 고양이가 이렇게 숨어 있다가 나무 밑에 뭐 어떤 숲 속에 숨어 있다가 저기 위에 있는 뭐 다람쥐를 뭐 참새를 공격할 때 예, 그런 것도 ambush 한다고 표현을 하죠. Semi 또는 semi. 그래서 이거는 semi 뭐뭐뭐뭐 뒤에 이제 어떤 뭐 명사가 오겠죠. 예, 그러면 대체적으로 뭐뭐의 반 또는 어느 정도의 뭐 명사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은 가장 무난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결승전이 예를 들어서 뭐 final match잖아요. 그래서 semi final 하면은 준결승전, 예, 그렇게 되죠. 그래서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은 되겠고요. 그 다음에 literature 하면 문학이죠. 예, 그리고 literate 하면은 형용사로서 글을 읽고 또 쓸 줄 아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그 정도 단어면 내용 전체적인 건 다 짚은 것 같으니까요. 같이 한번 이 두 학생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onder if, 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I wonder if, 혹시 설마 뭐뭐일까 궁금해. 뭐가? If intelligent life exists, 존재하다. 어디에? On other planets, Sunny. 그래서 이 남자아이가 이 여자아이 써니한테 얘기를 하죠. 나는 생명체, 근데 그냥 생명체가 아니라 intelligent, 즉 지적 능력을 가진 생명체가 다른 행성에 planets, 행성에 exist, 존재하고 있는지 궁금해, 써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써니가 그냥 거의 퉁명스럽게 We'll never know 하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알 수가 없을 거야. 즉, 알 수가 없지. 그걸 어떻게 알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이 녀석이 또 얘기를 이어가요. Wouldn't it be cool? 참 이 cool이라는 거는 한국말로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가 물론 뭐 멋진, 뭐 좋은 뭐 그런 뜻으로 되지만은 하도 cool을 그냥 외래어처럼 이제 받아들여서 한국에서 통용되니까 야, 쿨하다. 뭐 이걸 어떻게 더 해석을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뭐 멋지다, 뭐 꽤 괜찮다, 뭐 그 정도로 해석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wouldn't it be cool? 그래서 wouldn't it be cool 형용사 cool이 왔습니다. If 가정법 과거죠. Aliens 외계인들이, 이게 이제 동사 사용이 과거 형태가 돼서 과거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If aliens visited us, 만약 외계인들이 우리를 방문한다면 wouldn't it be cool? 형용사 하지 않을까? 쿨하지 않을까? 즉 전체를 하나로 해석하면 야, 외계인들이 우리를 방문한다면 정말 쿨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좋지. 이거를 동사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외계인들이 우리를 방문했다면 그렇게 해석하면은 좀 어색해집니다. 왜냐? 가정법 과거가 아니라 대과거가 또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좀 더 애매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역시 써니가 또 대답을 합니다. Never gonna happen, Dexter. 그래서 이 앞에 이런 상황이 it will never happen. It is not going to happen. 그냥 간단하게 never. 그것이 going to 그냥 speaking 구어체에서 많이 쓴 gonna. 그래서 it is never going to happen. 그걸 줄여서 never gonna happen, Dexter. 그래서 이 남자아이한테 야 덱스터, 그런 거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야. 즉 외계인들이 우리를 방문할 일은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요. 저는 이 문장을 문법적으로 접근을 해서 한국 학생들한테 설명을 할 때 이게 참 얼마나 어려운가. 딱 여기서 avoid being ambushed 딱 이 단어 세 개 하나가 갖고 있는, 함축하고 있는 그 깊은 문법의 의미를 참 설명하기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딱 요 녀석만 보고 해석을 하자면, 예, 우리 써니가 얘기를 하죠. Intelligent life knows, 즉 지적 능력을 가진 생명체 외계인들은 안돼요. 뭐를? How to, 어떻게 하는지, 뭐를? Avoid, 피하는 것, 피하는 걸 알아요. 뭘 피하는 걸? Being ambushed. 그래서 being ambushed가 된 거는 avoid 다음에 오는 동사는 무조건 ing, 동명사 형태가 오는 거고요. 정확히 썼죠? 근데 be, 즉 비동사가 왔고 그 다음에는 비동사는 뒤에는 ing 아니면 pp밖에 못 오잖아요. 근데 내용상은 pp가 맞겠죠? 왜? 수동태를 표현하는 거니까. 즉 뭐를 피하는 거를 알아요? Ambushed 당하는 것을 어떻게 피하는지를 안다고 얘기하는 거죠. 즉 뭡니까? 외계인들은, 이 지적 능력을 가진 외계 생명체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그들이 매복했다가 외계인 자신들을 습격하는 것을, 즉 습격 당하는 것을 어떻게 피하는지를 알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또 이 친구가 또 이렇게 의자에 쭉 엉덩이 그냥 거의 떨어질 만큼 누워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I wonder, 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요, 이 친구는. 역시 뭐뭐일지 아닐지 궁금해합니다. I wonder if semi-literate life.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life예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근데 semi니까 어느 정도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그런 생명체가 다른 행성에 존재하는지 궁금해 하면서 어떤 외계 생명체에 대한 궁금증을 계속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가장 핵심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마지막 여자 써니 친구가 했던 말, 이 문장 정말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 본인이 정확히 문법적인 접근으로서 이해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Intelligent life knows how to avoid being ambushed. 정말 멋진 표현이네요. 네, 밑에 적어놨죠? 어떻게 YouTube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가입하신 그 본인의 아이디와 또 뭐 제 사이트에 등록하신 아이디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등급을 올려드릴게요. 제 사이트에 오셔서 모든 내용 공부하실 수 있도록. 아니면 답글 유튜브에다가 본인의 아이디를 명시해 주시면은 역시 제가 제 사이트에 가서 확인하고 가입하신 아이디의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